2층에 있는 Casa do Prego, 여기가 저희 숙소 아저씨가 추천해준 참치 스테이크 맛집인데요. 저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테이블에 자리가 없어서 루프탑에 먼저 올라가서 음료를 마셨어요. 이거는 로제 샹그리아인데요. 두 명이 먹기에는 그냥 하프보다도 jug로 해서 큰 거 시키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안에 딸기도 있고 민트, 사과. 너무 맛있어 보여요. 그죠? 새우가 진짜 통통하고 커요. 오, 삐리삐리 소스가 되게 매콤하고 맛있어요, 진짜로. 이거는 참치 스테이크인데요. 여기는 겉에를 잘 익히고 안에를 이제 조금 덜 익히는 그렇게 만들어서 나오는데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요. 여기 칩도 나오고 야채도 나오네요. 안에가 살짝 덜 익은 게 보이네요. 이게 속이 살짝 덜 익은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. 위에는 타르타르 소스예요. 여기는 공짜로 이 체리주를 주는데요. 진짜 귀여워요. 요만해요, 요만해. 요건 근데 조금 샹그리아보다 이게 조금 더 저는 독한 것 같더라고요. 여기도 주인 아저씨가 얘기해 주신 이제 까타플라나 맛집이에요. 이거는 화이트 샹그리아인데요. 하프 jug로 주문을 해서 조금 작아요. 해산물을 먹을 거라서 일부러 화이트로 주문을 했어요. 이게 까타플라나라는 건데요. 포르투갈에 이 구리로 만든 그릇, 이거를 까타플라나라고 합니다. 이 포르투갈 남부 지역에서는 여기 해산물을 이 그릇에다가 먹는데요. 이 요리 자체를 그냥 까타플라나라고 해요. 저는 아까 전에 fish soup을 먹고 왔기 때문에 일부러 조개가 들은 clam 까타플라나를 주문했어요. 그 조개 까타플라나를 주문을 했어도 안에 이렇게 조개하고 새우하고 홍합하고 여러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. 여기 보면은 요거요, 요거. 요게 햄인데요. 무슨 부대찌개인 줄 알았어요. 약간 햄도 들어있네요.
Matóbiche라는 곳인데요. 저희 숙소 아저씨가 여기서 파는 fish soup이 제일 맛있다고 알려주셨어요. 이거는 정어리 튀김인데요. 주인 아저씨가 오늘 요거를 튀겼다고 요거를 맛보라고 해서 이걸로 했어요. 정어리 튀김인데요. 좀 차요. 저는 아저씨가 이걸 추천하길래 다시 데워주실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. 근데 맛있어요. 고소하고 맛있는 그 정어리 맛이긴 한데 냉장고 안에 있어서 차가워요. <laughs> 그리고 튀김 이제 차갑다 보니까 튀김 겉이 눅눅해서 이게 바로 따뜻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조금 정어리 맛을 떨어뜨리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네요. 문어 샐러드를 하나 더 주문을 했고요. 이게 올리브오일하고 그 다음에 고수가 조금 들어가 있고 양파하고 같이 함께 마리네이드 돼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문어는 되게 쫄깃쫄깃한 편이에요. 지난번에 다른 식당 가니까 문어가 약간 좀 흐물흐물한 이런 맛이었는데 여기가 바다 바로 옆이라서 그런지 문어가 되게 신선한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진짜 쫄깃쫄깃해요. 이거는 맥주 안주랑 완전 딱이에요. 이게 여기 식당에서 꼭꼭 먹으라고 주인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딱 여기 포르투갈의 전통 fish soup이라고 해요. 약간 걸쭉하고 밥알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네, 보이죠? 밥알이 좀 있네요. 여기에 fish soup은 우리나라의 어죽 이런 맛이 아니고요. 토마토 소스를 베이스로 한 그런 fish soup 느낌이에요. 그리고 역시나 여기에도 끝맛이 살짝 고수가 들어갔나 봐요. 고수 맛이 좀 느껴져요. 그래서 밥알도 씹히고 그냥 딱 한 끼 해장하는 용으로 한 끼 후룩 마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양이 조금 많아요. 여기가 완전히 포르투갈 현지인들만 오는 곳이어가지고 연령대가 젊은 사람이 없어요. 솔직히 거의 연령대 할아버지들이 제일 많고요. 다들 할아버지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술 한 잔씩 하는 딱 그런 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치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지금 막 오토바이 차 소리 엄청 많이 들리죠? 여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돌면은 그 차고지거든요. 그래서 마시는 곳 여기 바로 옆에 길가에 그냥 차가 엄청 많이 다녀가지고 뭐 내부 가게 예쁘게 꾸며놓고 그런 건 사실 아닌데, 하지만 진짜 포르투갈 사람들이 여기 사는 라고스 사람들이 가는 곳이라고 하니까 기회가 되면 한번 방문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를 달라고 하니까 그게 없어서 이 종이 뒷면에다가 이렇게 써서 주셨어요. 제가 먹은 건 17.60유로인데요. 관광거리에서 메인에서 먹는 거보다는 확실히 싼 것 같아요.